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주중에 베팅마스터 프로토 추천과 보이시는 화면은 역시 계속해서 멤버십 연승을 향해서 가고 있는 당첨 내역입니다. 11월 8일자 농구 주력 당첨 창원 LG 역배당과 BNK 썸과 하나원큐 역시 BNK 썸의 승리, 그리고 일반승과 핸디캡 승리까지 8월 9일 OK금융의 일반승, 풀앤승, 그리고 56번 페이퍼 저축은행의 풀앤승을 적중시켜드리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금일자 역시도 오전에 61번 유타 승과 그 다음에 65번 LA 클리퍼스 3.5 핸디승을 추천드렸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고 아래 배팅 내역은 역시 제가 개인적으로 저도 멤버십 여러분들에게 추천한 그대로 그 배팅 내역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별도로 추천을 다르게 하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 보시는 바대로 추천드린 그대로 저 역시 그대로 배팅을 해서 적중시킨 내역입니다. 자, 그러면 금일자 배팅의 가장 중요한 축이 될 수 있는 경기, 일야에서 그 오릭스 대 지바롯데의 경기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금일자 오릭스의 선발 야마모토 요시노부, 현재 그 시즌 동안의 그 야마모토는 18승 5패, 그리고 방어율이 그 1.39. 금일자 역시 홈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좋은 피칭이 예상됩니다. 야마모토는 역시 정교한 제구력, 그리고 그 놀라운 0점대 방어율, 최근 그 에리어가 15연승을 기록하는 과정에 0점대 방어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기록적인 그 세계적으로도 흔치 않는 기록으로 볼 수 있고, 금일 지바롯데 상대로 시즌 전적은 1승 1패를 현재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역시 지바롯데의 그 선발 이시카와 아유무, 이 선수 역시 6승 3패로 방어율이 3.38, 그리고 이 선수가 최근 4경기 방어율이 1.54로 최근 들어서 기량이 급상승한 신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선수 역시 오릭스 상대로 2승 1무 1패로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금일자 역시 관건은 오릭스의 그 타선의 강점은 좌우 투수에 대한 편차가 적고, 그리고 홈에서 타력 2.45, 그 다음에 홈 승률 64%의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여기에 맞서는 원정 지바롯데 역시 시즌에 퍼시픽 4위로 마감을 했고, 원정 승률이 57.4%, 높은 승률로 금일자 매우 혼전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최종 승리는 아무래도 선발에서 앞서는 오릭스가 좋아 보이고, 그리고 양 팀의 대결에서는 오버가 나오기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근소한 예측으로 오릭스 일반승, 그리고 현재 프로토 대상 경기에서 언더오버 5.5 기준점인데 이 경기 개인적으로 언더가 매우 좋아 보입니다. 이 경기 오릭스의 일반승과 5.5 언더를 축으로 배팅을 조합을 엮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베팅마스터 멤버십 채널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두 대박나세요.